아, 어렵다. 아, 그러니까 이게 처음부터 금을 어 마르스 정령까지 왔어 근데. 아, 근데 안돼 안돼. 의미 없어. 아, 그러니까 처음부터 금을 엄청나게 쟁겨놔야 되네요. 돈이 안 모이네. 그리고 이거 그 대성전을 좀 빨리 지어야 되네요. 그죠? 어, 자. 하, 잠시만요. 아, 뭐야 방금 뭐였어요? Year of the Emperor. 뚫렸다. 아, 드디어 뚫렸다. 자, 우리 악숨 제국과 개통을 하고 금을 무지막지하게 사드립니다. 이제부터. 자, 과일 더 파는 애 뚫어놓고 목재도 더 파는 애 뚫어놓고 천오백 원이지만, 자, 그러면 적자로 되지만 괜찮아요? 어, 적자가 아니야 심지어. 여기서 이제 저희는 금을 그냥 <laughs> max로 수입을 해놔. 계속 사. 지금 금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지금 지금 금이 오십. 어? 야, 잠깐만. 지금 사. 지금이다. 지금이야. 공짜야, 공짜. 공짜로 금을 살 수가 있어요 지금. 저희 지금이야, 지금. 지금이야. <laughs> 사. 그치, 그치, 그치. 팔어. 어, 있, 있는 거 다 팔아. 다 갖고 오세요. 악숨. 아, 심지어 오십 포대야, 오십 포대. 야, 어, 그치, 그치. 이, 있는 대로 다 팔아. 다 갖고 와, 다 갖고 와. 야, 다 사줄게. 아, 아, 그래도 이득 조금 봤어요. 그리고 여덟 포대는 공짜로 그 사, 사실상 공짜로 산 거예요. 사실상 공짜로 산 거예요. <laughs> 자, 시장 지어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 됐어, 됐어, 됐어. 그치, 백오십 명. 그치, 금 달라 그러잖아요. 바로 보내줍니다. 이런 거. 그치. 그리고 과일을 제가 수입을 어, max로 해주고요. 우리 여기 과일 보관 가능하게 해주고요. 과일도 쟁겨놓읍시다. 과일이랑 금을 굉장히 좋아해요. 어, 비너스의 축복까지 받았어요. 세상에. 지금 백오십사 명이에요. 실업률.
어, 악숨에서 또 가격을 올렸대요. 어, 이제 점점 이제 고비가 이제 오고 있습니다. 이제 <laughs> 고통의 시간이 시작이 됐어요. 그리고 이게 잘 좀 전략적으로 해야 되는 게 막 금을 백 포대씩 달라 그럴 때 있어요. 그런 거는 좀 무시를 할 필요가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런 거 하나하나 다 들어주다간 진짜 한 방에 골로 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이렇게 지지도 칠십사까지 끌어올렸고요. 잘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세금 수입도 짭짤합니다. 이천육백, 천구백, 추정 징수액 삼천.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얘 뭐야? 자, 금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어, 꽉 찼어. 안 돼, 안 돼. 어, 꽉 차면 안 돼요. 금 계속 모아놔야 돼. 얼마입니까 지금 가격? 얼마까지 올라갔어? 삼백오십 원. 아, 아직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 야, 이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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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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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군요. 어, 아주 좋아. 어, 아주 좋군. 아, 잠깐만, 이거 좀 기다릴까요? 지금 바로 보내줄수록 지지도가 많이 올라가긴 하는데 부스트가 좀 기다릴까요 우리? 아, 근데 너무 돈 잘 된다 진짜. 도기가 상당히 비싸요 생각보다. 마르스 짓고 해가지고 예, 철광 지을 수 있게 되면은 무기도 팝시다. 무기도 돈이 아마 어 나쁘지 않을 거예요. 일단 미리 뚫어 놓읍시다 여기. 무기도 가격이, 아, 무기가 제일 비싸네. 아, 무기 만들어야 되는구나. 근데 철광이 아마 마르스를 지으면은 철이, 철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자, 지금 이거 금 백 포대 달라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무시하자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아직 벌써부터 백 포대씩 줄 때가 아니에요. 아직은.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대성전 완성. 자, 머큐리를 완성시키면은 뭘 주나요? 도기와 가구 소모량, 이건 아직 필요 없고. 자, 뭘 줍니까? 병원과 학회를 지을 수 있다. 개 쓰잘데기 없네요. 어, 자, 케레스도 끝났습니다. 오, 다섯 개 전차 제작소를 만들게 되면은 금 가격을 낮춰준대요. 미친, 나 뭐하고 있었던 거야? 헐, 금 가격을 낮춰준대요. 왜 난 이걸, 잠깐만, 잠깐만. 금 수입 멈추고요. 전차 제작소를 다섯 개 만들으라고? 진짜? 그 와중에 대성전 완성. 그 와중에 임금 더 올렸어요. 미쳤나봐. 이번에는 또 로마 임금 왜 이러냐? 잠깐만요. 우리 전차 제작소 다섯 개 지어봅시다. 다섯 개 지어보자. 어떻게 됩니까 이거? 케레스, 글로리. 자, 목재소 내가 직접 만들 수 있다. 자, coronation. <gasps> 어, Axum will now sell up to one hundred gold a year. You may demolish the chariot makers without any penalty. 금을 두 배로 교역을 하게 해준다. 아, 이제 백 포대씩 거래를 가능하게 해준대요, 금을. 근데 가격은 안 바꾸는 거야? 나쁜 놈들이. <laughs> 그게 더 많이 판다는 거잖아, 금만. 아, 뭐야. 아, 좋아했잖아. 진짜 금을 그냥 오십 포대씩 거래를 해주겠다. 아, 나 진짜.
음. 자, 이거 이제 못하거든요. 백 포대. 그 떨어지면 지지도 좀 떨어질 때 그때 금을 줄 겁니다. 서른두 포대짜리. 이거는 자연적으로 그냥 무너지게 놔둘 거예요. 왜냐면 이거 부수면은 또 돈이 들거든요. 그래서 알아서 지가 스스로 철거 당하게 놔둘 겁니다. 저 전차제작소 필요 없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전차제작소 다시 부숴도 페널티 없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팔십팔 개 떨어졌죠? 이때 보내줍니다. 아, 보내줍니다. 금을. 자, 지금 넵튠 다시 resume, 어, 다시 재가동 시키고요. 그러면 이제 콘크리트 다시 시작하죠. 자, 구십팔까지 올라왔죠? 어, 그럼 그렇죠. 좋아요. 어, 이런 식으로 계속 밀당하는 거야, 황제랑. 그죠? 그럼 이제 목재를 따로 이렇게, 어, 수입을 할 필요도 없으니까 목재 수입 이미 안 하고 있죠? 아, 수입하고 있네요. 수입 끄고요. 어, 수입 끄고 너가 이제 목재를 그냥 상품 입수를 하세요. 여기서부터. 그리고 금을 딱 수입 중단하자마자 자금 저렇게 모이는 거 보세요. 어, 말도 안 됩니다, 진짜. 자, 세금 우리 다시 좀 올리고요. 구 퍼센트까지. 자, 우리 새로운 가든 월이 생겼어요. 이 paneled wall이라고. 어, 이게 새로 생겼습니다. 이거. 이 벽이 새로 생겼어요. 추가된 에셋입니다. 이번 업데이트에. 어, 이제 사람 들어온다. 그치, 마이너스 육십오. 그치, 그치, 들어와야지. 자, 이제 연장을 해주겠죠. 그러면서 지지도가 쭉 떨어집니다. 팔십까지 떨어졌는데 괜찮다. 왜? 오십 퍼센트짜리 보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에다가 선물까지 더블로. 어, 너무 좋아하겠죠? 좋아 미칩니다. 자, 지지도 백이에요. 그러면 이거 쌩 까고 이거 오 개월 후에 저거 줍니다. 저, 저 뭐야, 과일 갖다 바치면 돼요. 자, 여기 뭐죠? 이거 왜, 왜, 왜 죽었죠? 자, 의사들 좀 지어줄게요. 의사들. 어, 죽지 마세요. 어, 죽지 마. 빠라바밤 빠람 뭐죠? 아, plague in the city. 왜 자꾸 죽냐? <gasps> 마이너스 이백이십 명? 아, 인구가 너무 많아지면서 지금 개망했다. 아, 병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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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 지어. <gasps> 마이너스 이백 명이라고? 그게 가능한 수치입니까? 헐, 안 돼. <laughs> 이네 죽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큰일, 오, 오, 자, 누굴 섬겨야 됩니까, 우리는? 비너스 아줌마, 제발. 비너스 아줌마, 제발. 제발 축복 좀. 어, 노예들 아니에요. 시민들입니다. 자, 어, 서운하죠? 자, 이거, 어, 아, 아, 어, 어, 독이, 어, 십육 번에서 이십육 번. 어, 잠깐만, 마이너스 삼백? 어, 마이너스 삼백. 어, 다 산업이에요. 괜찮아. 어, 내가 산업이 좀 많아서 그래. 괜찮아, 괜찮아. 자, 괜찮고. 어, 사람들 계속 더 들어오죠? 어, 죽은 만큼 들어오는 겁니다. 어, 이것이 바로 순환, 자연의 섭리. 자, 머큐리 신전에다가 도기 가구 소모량 낮추고, 어, 모든 물품 소모량 낮추고, 어, 식량 소모량 낮추고, 자, 우리 그리고 도시에다가 삼백 원 정도 기부를 하고 선물 발송해주고, 어, 그쵸. 뭐 제가 죽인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여기 보면 대성전 완성. 마르스까, 아, 잠깐만. 아, 넵튠 완성됐다. 넵튠. 그러면은 인구 수용량 오 퍼센트 증가. 어, 오케이. 저수조까지 그러면 늘어났죠? 범위가. 아, 좋아요, 좋아요. 아름답습니다. 이것이 도시다. 이게 도시지. 이게 나라지. 자, 넵튠 더 많은 국가들과 이제 교역을 할 수가 있게 됐는데 너무 비싸요. 너무 멀어, 쟤네들. 하지만 어, 지금 돈이 있을 때 해야 되겠죠? 어, 돈이 있을 때 우리 도자기를 사가주는 이 베베리아 친구들, 베르베리아 친구들 어, 뚫어주고요. 오천 원 하나. 개비싸네요. 어, 됐어. 지금 사람이 너무 없기 때문에 지금 판테온을 지어줍시다. 여러분 이제 거의 끝이 보입니다. 이것만 지으면은 진짜 끝이에요. 판테온만 지으면 끝이에요. 비너스는 뭐 이제 뭐 완성될 거고 알아서. 어, 판테온만 지으면 끝이다. 어, 황제 지도 내려갔고 여기 칠십오 퍼센트짜리 보내주고요. 그 다음에 육 개월 지난 다음에 과일 보내주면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네. 자, 이렇게 전략적으로 어, 황제가 달라는 거 그냥 그대로 다 주면 안 되고요. 그러면 호구되는 겁니다. 그죠? 자, 비너스 신전까지 완성됐다. 여러분 끝났습니다. 이제 판테온만 지으면 다 끝이에요. 과일 농장도 내가 직접 질 수 있다 이제. 이거지. 이거다. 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 좀 기다릴 거예요. 저거는. 이거 채소 농장 이렇게 짓지 말고요. 여기다 이제 그 뭐야 과일 농장도 지어주자. 아, 이거지. 아, 여러분 두 번째 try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너무 잘 굴러가고 있어요. 약간 불안할 정도로. 작업장, 기름 작업장 하나, 두 개 정도면 충분할 거예요. 어차피 뭐 많이 먹여 있는 거 아니니까. 지도 칠십칠인데 지금 도시에다가 오백 원 기부하고 이백 원 정도 기부하고 선물 발송해주고요. 팔십칠에다가 그 선물 과일까지 보낸 거 하면은 진짜 엄청나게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상황에서 지금 어, 황제 감사 구십이. 여러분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자 올라왔죠? 이제 범죄 어 이제 그만하세요. 어, 진정해. 아, 근데 이게 한번 이렇게 되면은 이게 잘 가라앉질 않거든요. 뒤에다 나무도 심어줄까요? 어씨, 저게 안 좋네요. 음, 그러면은 어쩔 수 없지. 마르스 축복. 어, 됐다. 사라졌다. 범죄 사라졌죠? 자, 여기 망했습니다. 어, 여기 도시 망했네요. 왜? 이 아줌마가 이상한 거 사갖고 가서 그런 것 같아요. 이상한 거 사지 마. 제발 아줌마. 어? 시킨 것만 해. 식량 공급하지 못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이거 뭔가 문제가, 이게 뭔가 문제가 생겼어 지금. 뭐, 뭐가 잘못됐어.
뭔가 잘못했다 이거. 연결 안 돼 있습니까 이거 공부창고? 연결돼 있거든요. 자, 가끔 가다가 이럴 때가 있어요. 이 시장들이 말을 안 들을 때가 있어. 그럴 때는 이렇게 지웠다가 다시 합니다. 어, 다시 올라가죠. 어, 폭동 일어나고 난리 났어요 아주 그냥. 왜 근데 왜 이 버그, 이게 버그인지 아니면 제가 뭘 잘못한 건지 모르겠는데 어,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왜 그런지. 아니 이게 얘네들이 식량만 잘 공급해줘도 절반 이상 가는 건데 어? 작작하란 말이야. 목욕탕 이용할 수가 없다고? 어, 목욕탕 이용하게 해줄게요. 네 개예요, 네 개. 이게 강제 워커기 때문에 무조건 한 바퀴는 돌아요, 근데. 그래서 그거는 괜찮아요. 지금 시, 어, 식량이 부족했던 것 같기도 하고 시장이 부족했던 것 같기도 하고 가다가 이제 시, 식량을 분배하다가 다 떨어져가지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시장 네 개 지어줬습니다. 자, 판테온 언제 끝납니까? 아, 그 금 열여섯 포대가 있어야 되네요. 야, 역시 판테온 이제 금 필요합니다, 여러분. 금이 있어야지 판테온도 지을 수 있다. 어, 오케이. 그 대형 저택 세 개면은 그 번영도 세, 백 찍을 수 있겠죠? 만 명에다가. 괜찮겠지? 와, 끝났다. <gasps> 아, 대박. 모든 신자들이 각자 성직자를 판테온으로 모여 보내서 서로의 신앙과 축복을 퍼뜨립니다. 판테온의 영향을 받은 주택 일 단계 필요 없죠? 어, 이걸로 할게요. 대박. 그러면 나 이제 금 캘 수 있지? 와, missionary post 사절단 지을 수 있고 삼천오백 디나리를 저한테 줬고요. 아, Glory of the Gods. You may now build gold mines. 됐다. <laughs> 아, 금 캘 수 있다 이제. 여러분, 우리는 저 악독한 독점, 골드를 독점한 악숨 제국과의 연을 끊을 수가 있습니다. 꺼져 이제. 나도 이제 캘 수 있어. 금 나도 캘 수 있어 이제. <laughs> 나도 금 캘 수 있다고. 아, 근데 잠깐만. 일꾼이 <laughs> 어, 맞아요. 일꾼이 없어요. 이게 금광이 하나당 서른 명을 고용을 합니다. 서른 명. 어, 서티, 서티를 고용을 하기 때문에 이게 사실 쉽지는 않아요. 많이 짓는 게. 어, 금광 하나만 지을게요. 하나만. 하나만 짓고. 그리고 너 이제 이거 하지 마. 이거 오백 디나리로 바꿔. 음, 황제 노여움. 하지만 그렇게 노여워하진 않아요. 어, 팔십이면 적당하고요. 어, 과일로 퉁칩니다. 어, 과일 보내주고요. 이거는 너네 뭐가 필요하니? 가구? 어, 가구 있어요 이제. 어, 가구 가져가죠. 가구 보내주면 이제 기름도 있어요. 기름도 있고 포도주도 있어요. 다 있어요. 다 있어. 도서관.
자, 그리고 여기는 얘는 어떻게 분배가 됐나요? 이 아줌마는 어디서 갖고 왔어요, 아줌마? 야, 근데 이 블럭은 괜찮은 게 아무리 멀리 가도 이 조그마한 데만 계속 돌아다니면서 서비스를 제공을 하니까 대박이네요. 이거 솔직히 땅 크기만 괜찮으면은 무조건 이렇게 짓는 게 이득인 것 같아요. 안쪽으로 짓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이 아줌마 저기까지 가나 보다. 여기까지 가가지고 갖고 오나 보다. 근데 괜찮은 거야. 도매상인이 가는 거리가 길어도 이거를 파는 사람은 괜-, 여기 조그마한 블록을 돌아다니니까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두 종류의 포도주. 그래, 이것 봐. 얘네들 지금 초대형 장원까지 갔거든요. 근데 직접 새로운 포도주를 만들기도 하고 내가 포도주를 그러면은 수입도 해? 잠깐만요. 포도주를 open trade route. 자, 포도주 파는 애 어딨어? 나와. 우리도 국산 포도주 만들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죠, 이제는. 아니요, 있어요. 여기 있다. 어, 있어. 됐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알아서 그냥 바로 클 거예요. 어, 바로 컸죠? 아, 오락실 다양하지 않다. 태번이 없죠. Tavern. Tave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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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vern. Tavern을 지어줍니다. Tavern. Tavern을 지어주면은 저기까지 안 가네요. 다리가 개짧네요. 일단 육류가, 포도주가 공급이 됐고 육류까지 공급이 되면은 더블로 크고요. 대형 저택까지 큽니다. 주거 환경 개선시켜달라고 하니까 이거는 어, 인정. 좀 그지 같긴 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 번영도가 팔십구까지밖에 안 간다. 망했다. 얘네들 아까 다 컸었는데 다시 다 퇴화했네요. 제 생각에는요, 이게 잘못된 게 지금 어, 제가 좀, 좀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이게 지우고 시장을 여기다 또 짓고 넵튠 신전을 옮겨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도 시장을 짓습니다. 그래서 시장을 이거를 특수 명령을 가가지고 이제 뭐 채소랑 고기 아, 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이렇게 안 하면 안 큽니다, 애들이. 자, 보내줄게요. 과일. 지지도 다시 끌어올립시다. 그리고 얘네들을 소형 insulae 정도까지만 올려도 소형 insulae가 조금 더 그 번영도가 높으니까 아레나를 아레나 원형극장 딱 들어가라고 여기 있는 거죠, 공간이. 어, 이렇게 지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근데 좀 안타까운 게 얘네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고용을 하거든요. 스물다섯 명에 열두 명. 뭐야? 이거 왜 무너졌어? 뒤에다 지어야 돼요. 이래서 시장 하나 더 지어. 시장이 몇 개입니까 지금? 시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입니다. 그러니까 가동이 되긴 하네. <laughs> 가동이 되긴 하네요. 어, 이렇게 지으니까 대박인데? 가구. 가구까지 해 아줌마는. 자, 이렇게 되면은 현재 번영도가 구십구. 어, 구십구. 구십구, 구십구, 구십구.
도서관. 어, 도서관. 어, 의사. 치안, 기술, 의사. 여기로 옮기고 지우고 도서관. 그치? 그리고 사절단. 얘네들이랑도 교역을 할 수 있었죠. 왜 안 했지? 돈이 너무 많아서 상관이 없긴 했지만 사절단 교역을 하러 나옵니다. 원주민들도 이제. 그치? 사절단도 지어주고. 대형 카사 기준 삼 초호화. 아, 그래요? 하지만 백이다. 근데 문제가 지금 인구가 팔천 명밖에 안 들어와요. <laughs> 그래서 블럭을 하나 더 지어야 돼요. 이거 근데 어디다 짓냐는 거야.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잠깐만요. 일단 여기 분수 하나 들어가고요. 여기 뒤에도 분수 하나 들어가고. 어, 그치. 그 다음에 시장을 여기다 짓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오락시설이 지나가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안 되네요. 너무 좋네요. 그리고 넵튠 다른 신전들은 여기다 떨구고. 그죠? 아니다. 넵튠 신전이 있어야 된다. 왜냐면 넵튠이 그걸 늘려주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넵튠이 인구 수용량을 늘려줍니다. 인구를 늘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광장 깔아주고, 어, 쫙 올라갔고 학교만 들어가면은 끝! 여기 소형카사가 올라가거든요. 현재 팔천육백 명에다가 번영도가 구십오로 좀 떨어졌어요. 아, 그래. 너무 붐비거나 다양한 욕구를 충족시킬 수 없다. 그러니까 이게 그 콜로세움 이런 거 지으라는 거거든요. 지을 수 있어요. 지금 시, 갑자기 인구가 많아져가지고 또 지을 수는 있습니다. 짓고 싶으면. 짓고 싶지가 않아서 그런 거지. <laughs> 어, 콜로세움 하나 지을까요? 이런 외딴 데다가. 그리고 이 벽돌 다시 가동시키고 콘크리트 가동시켜야 되고 벽돌 다시 가동시키고요. 어, 가동시켜야 될 게 많습니다. 어? 이런. 이게 뭐야? 과일 농장과 포도 농장들이 다 나가버렸네요. 금방 복구 가능하고요. 비너스의 축복 사백이십삼 명. 세상에. 자, 지지도 팔십삼. 지금 여태까지 금을 계속 안 보내주고 있어요. 제가 황제한테. 안 보내줘도 괜찮다라는 뜻이죠 이게. 가자. 어, 퇴화하기 전에 광장으로 쫙 깔아주고요. 다시 올라가죠. 로마에서 임금 올렸다 그러네요. 사, 오, 삼십삼까지 떨어졌네요. 세상에. 내가 모르던 사이에 엄청난 수준으로 임금이 낮아졌습니다. 자, 여기다가도 치안 기술 있어야 되고요. 바로바로 쫙쫙쫙쫙 올라가죠. 쫙쫙쫙쫙 올라가죠. 와, 한 번에 다 올라가 버렸습니다. 식량 부족하지 않죠, 전혀. 얘네들이 안 올라가는 이유는, 아, 지금 비너스가 있는데도 안 올라간다는 것은 여기다가 어, 포럼도 지우고요. 옮겨주고 여기다가 아레나를 하나 지어줄게요.
쫙 올라가죠? 어, 그치. 어, 그치, 그치. 그럼 번영도가 구십삼. 어, 구천오백 명이에요. 하지만 구천오백 명. 그리고 선물도 발송해주고요. 자, 저장 한번 더 해줍니다. 자, 오백 명만 더 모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몇 명이 남았냐? 오백 명도 아니죠. 사백 명, 삼백육십 명만 들어오면 돼요. 삼백육십 명. 미치겠다. 삼백육십 명. 이거 그러면은 기름 분배해? 기름 분배할까요, 이거? 조그만한 마을에다가부터 일단 기름 분배합시다. 얘네들 기름 분배하자, 얘네들. 어, 다 올라갔습니다. 얘네들 빼고 중간에 얘네들은 뒤에다가 석상 가서요. Legionary statue 이런 거 두 개가 아니라 legionary가 아니죠. 자꾸 헷갈린다. Equestrian statue를 하나 딱 지어주면은 어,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가로수 가서 소나무, 소나무 깔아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현재 번영도 구십칠. 아, 거의 다 왔습니다, 여러분. 구천칠백 명. 아, 이백팔십 명 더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은 얘네들 초호화까지 가나? 아, 두 종류의 식량이 있어야 돼? 아, 그건 조금 위험하다. 자, 초... 아, 잠깐만. 아, 장원 같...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줌마 포도주 안 돼요. 장원 가면 안 돼요. 장원 가는 순간 그거야. 장원 가는 순간 인구가 두 배로 그 반토막 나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번영도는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지금 인구가 반토막이 나요. 지금 봐, 떨어졌잖아. 안 돼, 안 돼. 어, 가쁜 귀족 안 돼요. 아, 여기 저장소가 들어갈 공간이 진짜 애매하다. 시장 아줌마 기름 갖고 와볼래요? 아, 기름, 아, 이미 분배하라고 돼 있구나. 아, 잠깐만. 설마? 아, 설마는 아니었어. 설마 이미 그 분배가 되고 있나 했었는데 아니었어요. 어, 살짝 기대를 했는데 아니었어. 근데 이제 이발소가 있으니까 기름을 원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아줌마가 기름을 사러 가러 갈 수도 있어요. 잘하면. 무조건 포도주는 안 됩니다. 근데 어, 포도주 하는 순간 바로 처형입니다. 과연 기름을 저기까지 가는 게 조금 길이 동선이 좀 멀기는 한데 뭐 그렇게 멀지도 않아요. 또 여기는 아 근데 이 시장 아줌마들은 밑으로 나오니까 동선이 어마어마하게 멀긴 하다. 안 되겠다. 이 아줌마가 갖고 와야 되네, 기름을. 아줌마가 기름을 갖고 와면 아줌마는 좀 가깝잖아 그래도. 아, 이, 이 기념물 완성했다. 그 와중에 과일은 못 줄 것 같고 게임을 개최할 수도 있고요. 어, 게임 개최해가지고 지지도 올려도 되죠 우리? 저 콜로세움이 생기기는 했는데 그럼에도 이제 올라가지 않는다. 게임 개최됐고요 콜로세움. 아, 우리는 그거같이 합니다. 기름이 괜찮아요. 기름 괜찮아요. 천천히 올라갑니다. 아주 천천히. 하나 둘씩 아주 천천히. 아, 주거 환경 개선시켜야 된다.
그건 좀 어려운데 자리가 없거든요, 제가. 여기는 너무 좀 그렇긴 하다. 그죠? 아, 중간에다가 나무들 심어줍시다. 오, 올라갔어요. 얘네들은 기름을 공급받지 못해서 그래요. 어, 이쪽 시장이 기름 공급해서 그런 거거든요. 어, 지금 또 이제 범죄가 일어나고 있는데, 아이고, 이거는 무슨 시츄에이션이죠? 어, 시장이 하나라서 그래요. 음, 저수조가 저기 여기까지 있을 필요는 없다. 그죠? 저수조가 여기까지만 가도 된다. 넵튠의 대성전 덕분에. 그렇다면은 시장을 하나 더 지을 수 있다. 그리고 이 시장은 다 필요 없고 채소만 해. 채소 도기만 합시다. 아줌마는. 아, 대신 아줌마는 이제 기름 포도주 필요 없고. 됐네요. 그러면은 여전히 백? 야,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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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이에요. 됐다. 만 천 명. 해냈습니다. 해내고야 말았습니다. 여러분, 페트라라는 맵. 아, 이렇게 초대형 성전을 한 번에 다섯 개 다 지으면서 초반에 어, 완성을 해냈습니다. 끝났네요. 저장하고요. 아, 아, 해냈습니다. 어, 다 중형 insulae로 올렸고요. 여기 초대형 insulae로 올리고 대형 insulae 올리고 여기 이런 데다가 막 미친듯이 쑤셔 넣어가지고 어? 전차 경기장은 결국에는 제가 끝내는 것까지는 보진 못했지만 전차 경기장까지 끝낼까요, 우리? 이러다가 망할 수가 있어가지고 어, 잠깐, 이게 왜 범죄가 일어났습니까? 아, 나도 뭐 어쩔 수 없다. 진급을 해버렸습니다. 어어, 뭐야? 아, 잘못 눌렀다. 아, 잘못 눌렀습니다. 어, 어, 저수조 있으면 가동됩니다. 문제 없어요. 자, 진급 승낙. 자, 네 시간에 걸쳐가지고 페트라 깼습니다. 두 번째 try에 어, 할 수 있었다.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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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최종 인구 만 백오십 명. 최종 도시자금 <laughs> 사십만. 사십만 디나르. 어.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 맵은 진-, 현재 시저 쓰리 헤븐에서는 다운받을 수 없는 맵이고요. 어, 제작자분께서 나중에 올릴 계획은 있다고 했지만 일단 지금 제가 현재 플레이한 버전 충분히 플레이 가능하고요. 어, 네이버 카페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카페에 가서 거기서 다운을 받으실 수 있을 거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어, 좋은 밤, 좋은 주말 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